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자, 이번 시간에는 배구 경쟁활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 이제 네트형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 또 간단하게 큰 공으로 네트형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배구 규칙과 또 이 배구를 잘할 수 있는 기초 체력을 한번 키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움직여야 되니까 준비 운동 더 열심히 해주세요. 자, 준비 운동 시작!
자, 준비 운동 모두 잘 하신 거 맞죠? 네. 자, 저도 어, 한번 준비 운동 하고 나니까 숨이 차네요. 자, 우선 우리 이거 배구 운동 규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우선은 이렇게 사각형, 지금 여기 보시면 검정선 사각형에 배구 코트가 있고요. 이 코트는 이제 성인용, 육인용, 뭐 학생용에 따라서 조금 크기가 다르긴 해요. 그래서 이 코트 안에 공을 상대방 코트 쪽으로 네트 넘어서 공을 바닥으로 집어넣으면 이기는 경기예요. 네, 여기서 공을 쳐서 저쪽 상대방 코트 안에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집어넣는데 공에 대한 규칙이 몇 가지 있는데 기회는 세 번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만에 공을 넘길 수 있고요. 물론 한 번 만에 넘겨도 되고요. 두 번 만에 넘겨도 돼요. 예, 그래서 세 번만, 세 번 안에 공을 넘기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물론 손을 쓰긴 하지만 머리나 뭐 어깨, 발, 뭐 이런 데 맞아도 상관없어요. 대신 공을 잡았다가 던지는 건 홀딩이랑 반칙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예, 이렇게 넘겨도 상관은 없다는 거. 예, 그런 규칙이 있습니다. 어, 또 그리고 어, 세 번을 혼자서 하면 안 돼요. 예. 연속으로 두 번 이상 공을 건드리면 그것도 반칙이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공을 토스나 리시브로 패스를 하고 또 체육 선생님이 또 한 번 받고 또 제가 한 번 더 치고 이거는 되지만 어, 혼자서 세 번 해서 넘길 수는 없어요. 예. 그리고 마지막 서브라고 해서요. 공을 상대방을 처음으로 넘길 때 시작할 때는 네트 밖에서 공을 쳐서 저쪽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서 네트 밖에서 이렇게 공을 쳐서 상대방 네트로 집어넣는 거. 예, 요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거고요. 그리고 어, 지금은 체육 선생님 안 계시지만 상대방의 코트에서 넘어온 공을 받는 리시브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이 규칙 머릿속에 잘 집어넣으시고요. 지금부터는 체력훈련, 우리가 배구를 더 잘하기 위한 트레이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을 위해서 어렵게 모신 네, 체육 선생님! 체육 선생님. 아, 등장부터 뭔가 불안, 불안합니다. <laughs> 어. <laughs> 예, 이거 뭐죠?
저희 체력 운동하는 네, 물품입니다.
어우, 배가. <laughs> 배가 아파가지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체육 선생님 설명 듣고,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은 이제 학생, 체육 선생님께서는 이제 코치님 해서 우리가 배구를 더 잘하기 위한 기초 체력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허리 쫙 펴고.
예?
네.
어? 시, 하!
화이팅! 네, 배구 운동에 대한 체력 운동 첫 번째입니다. 사이드 스텝을 이용해서 저희, 저희의 하체 근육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콘 다섯 개를 놓고 첫 번째 콘에서 시작해서 사이드 스텝, 발 바꾸고 사이드 스텝, 발 바꾸고 사이드 스텝 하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런 게 집에 없으면 뭐 다른 거 놓고 해도 되겠네요?
네, 다른 거 뭐 책이나 뭐 베개를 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 예. 아, 거실에서 하시면 안 돼요. 아랫집에서 올라옵니다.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준비! 시작!
왕복입니까?
왕복!
저,
할 수 있다!
자,
네, 지금 이렇게 해서 총 다섯 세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laughs> 자, 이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가,
네, 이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가 어, 우리가 배구를 할 때 배구공을 보고 이렇게 이동하는 것보다 사이드 스텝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게 조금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운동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럼 다음 두 번째 활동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운동, 활동은 어, 제가 공을 던져줄 건데 그 던져준 공이 땅에 떨어졌을 때 소리를 듣고 제자리에서 점프를 한 뒤에 공에서 가장 가까워 있는 콘에 달려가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려우시면 한번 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준비! 점프! 가까이! 돌아오고 준비! 점프! 보고 저쪽! 데려가고! 돌아오고! 준비! 점프! 가까운데 뛰고! 야! 준비! 점프! 네, 다음은 세 번째 활동입니다. 세 번째 활동은 맨몸 운동으로 스쿼트와 팔굽혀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준비!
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옛날 생각나는구만.
바로
어, 소, 소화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야, 어, 여러분 무리하시지 말고요. 본인 수준에 맞게 운동하시면 됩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laughs> 저 말 못하겠어요. 해주세요.
네, 배구의 기본 규칙과 어, 체력 운동에 대해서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어, 많이 힘드신가요?
아, 아닙니다.
네, 규칙들을 오늘 배운 규칙들과 어, 체력 운동, 운동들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배구를 알아가며 체력을 기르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그 체력 운동 말고, 규칙 말고, 친해지기 말고, 안전교육 말고 기술을 본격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술은 뭔가요?
리시브!
아, 이제 상대방 코트에서 넘어오는 공 또는 어, 동료가 건네준 공을 안전하고 정확하게 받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체육 수업은 계속된다.
온라인으로 채, 개, 안녕.
온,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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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